뜨거운 여름, 화면을 가득 채우는 시원한 바다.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기고 있는 이곳은 바로 경남 거제입니다. 다양한 해양 스포츠와 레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어 많은 관광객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거제 해양 레포츠 센터. 개관 이후 처음으로 이곳에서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축제인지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이곳 거제 해양 레포츠 센터에서는 무려 10년 동안 경남 대표 여름철 해양레저 축제로 손꼽히는 2024 거제 바다로 세계로 축제가 한창이었는데요. 요트, 제트스키, 서핑, 플라잉보드, 맨손 물고기 잡기 등 다양한 워터 체험 행사부터 플로깅, 청춘 버스킹, 야시장, Sea BOMB 페스티벌까지 그야말로 거제에서만 즐길 수 있는 무더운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네, 거제에 오랜만에 왔는데 와보니까 먹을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아서 애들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기가 가장 많았다는 맨손 물고기 잡기 체험. 행사 시작 전부터 아주 뜨거운 관심에 조기 마감까지 했다는데요. 물고기를 직접 잡아보며 자연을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어 그 인기가 아주 대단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가족 단위로 축제를 방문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아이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주기 위한 엄마, 아빠들의 피나는 노력 덕에 축제 분위기가 더욱 달아올랐다고 하는데요.
거제시 여행하다가 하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정보를 얻으려고 거제시청 들어가니까요. 거기에 좋은 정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사이트를 보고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 내일까지 있을 예정이고요. 내일 그래서 종이배 체험까지 신청해놓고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좀 참여하고 갈 예정입니다.
속도감을 느끼며 제트스키로 바다를 가르는 짜릿함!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 준비 되셨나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카약! 으쌰으쌰 서로의 마음을 합쳐 협동의 묘미를 느끼고 바다를 탐험해보세요. 이렇게 신나게 놀고 나면 이제 바다를, 환경을 지킬 시간. 여러분, 같이 환경을 지킬 준비가 되셨나요?
저희 거제 바다로 세계로 행사 중에서 첫날을 맞이해서 거제 블루 플로깅 행사를 저희가 거제로 팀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행사는 플로깅하고 정크 아트 대회로 이루어졌습니다. 저희는 이제 환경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계속적인 실험을 좀 해왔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민들하고 플로깅, 그리고 환경교육, 그리고 정크 아트라든지 업사이클링이라든지 교육 전시, 그다음에 행사 진행, 페스타 진행을 좀 해오고 있습니다. 중간에 저희 이제 외국인 팀이 이제 단체로 오셔가지고 관심을 표현하셔가지고 플로깅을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거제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여기 거제를 찾는 많은 외국인들 그리고 남녀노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순간이 조금 인상이 깊었습니다.
The 바다
바다 너무 좋아요. And
And everything is so clean and we hard to get the trash actually.
Yeah, we had to search a lot to get the trash. So it's the cleanest city ever.
<laughs>
And also we like the mountains.
Yeah,
The view is like perfect.
The mountain and the city is perfect. And Yeah, especially in this city.
we love Korean people. Yes.
짱, 코리아 짱. 사랑해, 거제. <laughs>
거제의 매력을 한가득 담은 플리마켓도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플리마켓은 단순한 쇼핑을 넘어 사람들과의 소통과 즐거움이 더해지는 공간입니다. 거제 소상공인들과 함께 거제시의 예쁜 특산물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일단 거제를 대표하는 바다로 세계로 여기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도 거제 시민으로서 지역민들한테 이런 이제 좋은 제품들과 이런 것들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제대로 알리게 되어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 거제의 청춘들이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됐나 봐요. 거제 바다로 세계로 축제는 쉴 틈 없이 볼거리, 즐길거리가 이어지네요. 공연 놓치기 전에 빨리 가보시죠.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긴 하지만 그중에서 이 버스킹 무대를 보시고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음악을 찾아서 이렇게 모여주시는 관객분들이 너무나도 인상 깊었고 참 고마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버스킹 무대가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고요. 뭐 제가 진행을 해서가 아니라 지역에 정말 뛰어난 뮤지션들이 참 많거든요. 그분들에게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가슴에 보이시죠? 거제 바다로 세계로 온나!
행사의 짜릿한 하이라이트, Sea Bomb이 시작됩니다. 폭염 속에서 맞는 시원한 물줄기는 얼마나 즐거울까요? 모두 함께 뛰어놀며 더위는 잊고 시원한 물줄기 속에서 여름을 만끽하기 바빠 보이는데요. 저도 같이 뛰어놀고 싶어요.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멋진 공연과 함께 뜨거운 여름, 짜릿한 물줄기와 함께하는 이 순간은 아마 누구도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일 것 같아요.
제28회 바다로 세계로 행사가 우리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가 처음으로 주최하는 행사였습니다. 많은 시민들의 협조와 MBC의 협조가 있어서 저희들 직원들이 혼신의 힘을 내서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조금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황리에 또 첫째 안전하게 아주 잘 끝난 부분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우리 또 참석하신 모든 스태프 또 우리 거제관광공사의 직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내년부터는 좀 더 우리 바다에 어울리는 그런 행사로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잘 끝난 부분에 대해서도 시민 여러분께 큰 박수를 보냅니다. 고맙습니다. 바다로 세계로 화이팅!
We are visiting from Australia, and I would just like to say that Korea is awesome. Love the people, love the food, and the atmosphere. How can you not love this place? Awesome! <laughs>
일단은 굉장히 더웠는데 물까지 뿌려줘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었고요. 가수들도 너무 신나게 해주셔서 즐거웠어요.
거제에서 이런 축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더웠는데 이렇게 물대포까지 쏴주시니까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았어요. 바다로 세계로 화이팅!